파파. 네, 안녕하세요. 파파개러지 여러분. 네, 오늘도 제가 좀 특별한 날이라서 특별한 걸 준비했는데요. 바로 오늘이 10월 31일 할로윈입니다. 원래 할로윈은 이렇게 분장을 해야 정상이죠. 요즘 것들은 뭐 막 벗고 뭐 경찰, 좀비, 막 간호사 막 쓸데없이 퇴폐적인 막, 그래서 감사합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왔는데 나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걸었는데 1시간 걸렸고 후회. 내가 왜 이 복장을 했을까. 오늘 우파도 만났는데 우파처럼 저렇게 생겼더라면 엄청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었을 텐데 정말 너무 후회합니다. 에버랜드에 와서 할로윈 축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존나 힘들어 보이는데? 아니 왜 이런 걸 갖고 와서 넘어진다 넘어진다.
우리가 지금 또 좌공룡 우공룡 해가지고 촬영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지금 공룡을 했는데 어디 쉴 데 없나? Where you from? Philippines?
아닙니까?
다음부터 할로윈 안 갈라. <laughs> 다음부터 안 하려고. 제가 예전에 고양이 카페를 운영한 적인데 그때 저희 알바 중에 탈알바가 있어요. 그게 하루에 한 4, 5시간 일했다고 하는데 되게 쉬워 보였거든요. 그리고 조금 이렇게 쉬거나 그러면 내가 가서 악덕사장처럼 야, 너 일어나서 더 분발해 이랬는데, 아, 너무 미안하다 얘들아. <laughs> 형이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, 탈알바가. 야, 이거 시급 진짜 많이 줘야 돼. 얼굴이 우파처럼 안 되니까 이런 거라도 했는데 다음에는 좀 얼굴을 더 못생겨져서 이렇게 마인부나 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부럽다. <laughs> 우리 같이 와서 이거 진짜. 야, 어디 가 이제 우리?
집에요.
집에 가? 끝이야?
<laughs> 아니, 분량 다 뽑지 않았어요?
이제 우리가 끝나요? <laughs>
다 뽑았어. 우린 다 뽑았어. 옛날 저기 다 뽑았고 여기 지금 가면 돼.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도 1시간 걸릴 것 같아요. 장담합니다.
같이 가. 좀 사라지지 말고.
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여기 있으면 부담스러워. 이것도 지금 부담스러운데 여기 있으면 직원인 줄 알아, 사람들이. 도대체 얘네들 뭐지 하고 보면서 보면,
아까 사진 안 찍었다고, 아, 왜 저는 안 찍어줘 이러더라고.
아, 진짜요? 이거 봐, 직원으로 본다니까. 나는 그렇지 않아. 나는 쟤 뭐지? 유튜버? 이래. 아, 유튜버라고.
나는 얼굴을 가렸으니까.
그러니까 유튜버의 기본이, 크리에이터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.
아, 선배님 죄송합니다.
이렇게 나와야죠. 내 얼굴이 포인트니까.
네 얼굴은 <laughs> 진짜 마인부의 난 여기에 뭘 넣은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거 진짜 오리지널 배야.
아니, 이게 원래는 여기 솜 같은 거 집어넣으라고 이거 매장에서 얘기했는데 욕할 거라 그랬는데 난 딱 맞더라고.
이게 드래곤볼을 본 사람들은 이게 뭔지 알지만 요즘 이제 태어난 애들은 모른단 말이야. 아까 한 4, 5살짜리한테 얘 뭐냐고 뭐 같냐 물어보니까 이게 오징어 같다고. 오징어 괴물이라고. <laughs> 같이 갈게. 자, 아저씨 이름 연장얘기해야 돼, 알았지?
하나, 둘, 셋.
관심도 없어.
잘 가가. 안녕.
야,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가네? 잘 가.
야, 뭐 열심히 하라고. 이거 쓰니까 모르지, 사람들이.
나도 이렇게 생기고 싶다, 오늘.
아니, 자기는 잘생긴 줄 알아. 우리 파파개러지 여러분들, 파파개러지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, 이 영상은 아마 제 채널에도 올라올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파파개러지 힘내라고 화이팅!
파이팅!
근데 가면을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.
어?
아니에요?
오줌 마려. 오줌 쌀 때 어떻게 싸지?
이렇게 싸나?
<laughs> 넘어가죠, 퍼레이드로. 아, 쟤넨 감독 좋겠다. 쟤네들은 촬영 간단하게 하고 유튜브 쉽게 하네. 신생 유튜버들은 원래 이렇게 살아남아야 돼요. 힘들어야 돼. 신생이니까.
유튜버예요?
에?
유튜버예요?
아니요, 저기 뭐야. 우리 그냥 개인 저거예요. 유튜버인가? 이렇게 했는데 view수 막 진짜 안 나오면 참담하다. 슬프겠다. 내 관절 다 불탈렸는데.
그 있어.
유모차로 변신해야 되겠다.
유모차 변신하는
저기 <laughs> 유모차.
이 코스프레 처음 해보는데, 아, 예전에 배트맨 했었거든요. 네. 근데 그때는 진짜 복장이 편하니까 괜찮은데, 이야, 이런 거는 진짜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공룡 네 친구 있다. 저기 녹색 공룡. 저기 네 친구 있다. 야, 뛰어가. <laughs> 아, 근데 저 녹색 공룡이 더 좋을 것 같아.
여기 직원이 아닌가 봐. 방금
파파게러지 여러분, 어떻게 즐겁게 보셨습니까? 아, 오랜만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하는 행사를 하다 보니까 힘들지만 보람찼던 것 같아요. 저 때는 자연농원이었거든요, 여기가. 자연농원 때 생각이 납니다. 원래 여기에 막 마녀 손톱 있고 이렇게 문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지금 없어진 것 같아요. 어쨌든 파파게러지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네. 아, 진짜 힘들다. 이렇게 인형탈 알바하는 사람들 알바한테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장님들 파이팅!
난 이거 입고 이태원 가도 될 것 같은데 오늘.
안녕.
아까 에버랜드에서 엔딩을 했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이태원에 너무 핫한 거예요. 원래 이태원은 주말에만 좀 핫한데 오늘 보니까 어마어마해서 이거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촬영팀한테도 미안하지만 양해를 구하고 이태원에서 한 번 더 이 옷을 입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간단하게 계획은 없지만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그래요? 연장재경이라고 치면 나와.
연장재경이요? 아, 연장재경이요.
제가 원래 이태원 이렇게 한 바퀴 돌려고 했는데 3분의 1 바퀴도 가기 전에 지쳤어요. 아까 에버랜드는 애들은 진짜 착한 거야. 여기는 무슨 완전 진짜 좀비들이 막 좀비 분장해서 다 달려드니까 지금 벌써 이것도 몇 개 막 고장난 것 같아. 가서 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더 이상 접근하기에는 여기 차도 많이 막히고 민폐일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철수하고 내년에는 좀 작은 아이언맨 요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